나요. 다이어트 할 결심을 세웠습니다. 양극하고 나서 오십오 킬로그램로 잘 유지하면서 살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삼척으로 여행 갔다 오고 친구들이랑 시골 갔다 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고 나니까 진짜 어마어마한 몸무게를 봐버렸어요. 동생이랑 다이어트 내기를 했고요. 일단 팔월 말까지 해야 돼요. 삼 주 정도 남았거든요. 추추추추추. 살을 빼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좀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아. 오늘의 메뉴는 닭갈비입니다. 적당히 먹고 저녁을 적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그러면 고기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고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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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맛이야. 우리가 아는 내가 먹고 싶었던 닭, 빨간 닭갈비의 맛. 음, 동랑도 넣었어요. 시간 두 시간 정도 됐고요. 오늘은 이디야 쿠폰이 있어서 이디야로 작업을 하러 갑니다. 저녁쯤 되니까 날이 조금씩 어두워지고, 엄마, 엄마, 와, 죽을 뻔했다. 일단 오늘의 밥입니다. 저녁밥입니다. 태토김밥과 <laughs> 떡볶이 그리고 치즈. 어, 야! 잘 먹겠습니다. <laughs>
열심히 잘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사람들은 처음과 끝을 기억하잖아요.
짱 커. 이제
근데 또 오늘이 마지막이더라고요.
이런 걸 잘 먹을 수 있다.
또 사 년의 마지막이기 때문에 오늘은 더 생각으로 좀 마무리를 잘하고 싶어요. 제가 여기 더 애착을 가진 게 뭐냐면 라이브 방송을 많이 안 했을 시절에 저를 좀 알아봐 주시고 말고도 지금 또
음. 음.
음.
재밌는 이런 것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우리 찰떡 동원님이에요, 여러분.
아, 김치도 맛있다.
떡볶이를 쫄대로 졸아가지고 너무 맛있어. 불어 터질 대로 불어 터진 이 떡볶이. 저당은 다이어트잖아.
어.
음.
음.
밥을 맛있게 먹었으니까요. 제가 유일하게 하는 운동, 러닝을 뛸 겁니다. 제가 보이시나요?
또 대화가 안 통하니까 내가.
타이밍을 엇박을 하는 게 더 웃기다.
가보자. 아, 나이키런 준비하고 고.
왜 안 되냐?
아씨, 고 올게요. 안녕. 오늘의 페이스. 이거 말고 꼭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기후행동. 아, 육천칠백구십구야. 이거 하루에 칠천, 팔천 걸음만 걸으면 이백 원씩 적립해주거든요. 이거 지역화폐로 쓸 수 있어요. 다들 이거 얼른 까세요. 일 년에 한도 이만 원이거든요. 지금부터 부지런히 해서 이만 원 딱 모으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오늘 아점은 제가 좋아하는 베이글집이 있거든요. 재료 소진, 소진시까지만 영업을 하시는데 여기 베이글집이거든요. 과연 얼마나 남았을지. 찐스 뉴욕 베이글. 아, 이거 어니언 베이글이랑 다른 건가 본데, 두 개? 깨. 저는 어니언으로 먹을게. 어니언으로 먹을게. <laughs> 봐봐. 이렇게가 하나다. 우리가 아는 그냥 베이글이랑 완전 다르거든요. 이게 되게 질겨요, 빵이. 근데 되게 담백해. 엄청 건강한 맛이에요. 짠. 아, 햄치즈 베이글 처음 먹어보는데 이게 한 개에 삼천구백 원이거든요. 그래서 안에가 되게 부실하게 들어갈 줄 알았거든요. 근데 햄이 세 장 있어. 치즈도 여기 여기 있고요. 카페를 왔습니다.
제가 요즘 바질에 빠져 있거든요. 제가 점심에도 네 가지 치즈불닭에 바질 페스토 넣어서 <laughs> 끓여 먹었거든요.
양심을 지켰어요. <laughs> 저 다이어트 하고 있거든요.
아니 언니, 언니 아까 시원해.
와, 연하게 왜 이렇게 진해?
써? 그 색깔이 색깔이 연하게가 아닌 것 같은데?
먹어봐.
색깔이 연하게가 아닌 것 같아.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진짜 한가득이 됐어. 어디 가게요?
어디 올요?
스시 가야 합니다.
초밥. 여기는 너무너무 맛집이라서 맨날 웨이팅해야 돼요. 저 사람들보다 빨리 간단 말이죠.
계단도 올라갑니다.
아, 적당하다.
한치라기엔 너무 크다랗게 생기긴 했어.
묵광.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다이어트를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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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겠습니다. 다이어트가 아니라 그냥 폭식 중이에요. 그리고 점심에 양심적으로 샐러드랑 밥 조금 해가지고 낫또랑 이렇게 해서 먹었거든요. 낫또 샐러드. 저녁도 적당히 조금만 먹을 예정이에요. 이건 제가 선크림을 시켰거든요. 선크림 아니고 선스틱을 시켰다. 선스틱. 인스타에 자꾸 뜨는 거예요. 덱스가 발랐다고 너무 좋다고. 덱스가 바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이럴하는 영상 중에 축구선수인가? 뭐 축구하는 사람인가? 여기 이렇게 선크림, 선스틱 발랐더니 이대로 여기 바른 자국대로만 안 탄 거예요, 피부가. 그래서 미쳤다. 이건 사야 돼. 그래서 바로 <laughs> 샀고요. 오브제 포어제로 오일 컨트롤 선스틱. 오, 완전 우와 우와 봐봐요. 요즘 선스틱은 이런가 봐요. 대박. 대박이다. 제 음.
아니, 제가 지금 편집 중인데 오디오가 밀려서 소리가 자꾸 반복 재생되는 거예요. 이걸로 대체할게요.
이게 발림성은 좋은데 광고할 때 기름종이처럼 뽀송하다 그랬거든요. 근데 막상 바르니까 약간 오일리하다. 네, 그런 내용의 영상입니다.
지금 행궁동 카페를 가고 있어요. 새로 생긴 카페가 있다 그래서 혼자 정복하러 가볼게요. 행궁동 길 건너편이 수원천 라인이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가 더 좋아요. 되게 한적하고 느낌이 좀 달라. 행궁동 메인 거기랑. 여기에요. 새 있어요, 새.
뭐 자기가 잘못한 건 없다고 쳐.
아, 뜨거.
걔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버티는 거야. 남자도
그만하시고요. 원하시는 모양 있으세요?
음.
별이요.
네?
잘했다, 진짜 근데.
알바할까?
어. 아니, 사장을 해.
사장할까?
어.
그리고 저는요, 밥 잘 먹고 강아지 산책하러 나왔어요. 아무튼 저는 오늘 러닝까지 하고 마무리할 예정이에요. 와, 잘 먹어서 얼굴 반질반질한 거 봐. <gasps> 안녕.